21학년도 수능 완성 영어 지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4강의 4번. 자, 이 글은 그 경제학이 바로 그 우울한, dismal 하면 우울한이죠. Dismal science, 우울한 학문이다라고 하는 내용에 대한 글인데, 우울한 학문이라는 용어가 생겨난 것은 사실상 이제 토마스 멜서스와의 어떤 관계에서 생겨난 것이라고 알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해서 but으로 해서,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렇게 부정적인 단어가 나온 것은 그 토마스 멜더스와는 관련이 없고 다른 이유 때문에 자신의 그러한 그 경제적 개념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우울한 학문이다라는 용어를 쓰게 됐다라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since 19th century 하면 19세기 이후로, 이렇게 since가 나오면 현재 완료 오는 건 뭐 다 알고 있겠죠. Borne은 bear의 bear bore, 그 다음에 borne에서 뭐뭇을 지니다 또는 감당하다 이런 뜻입니다. 경제학은 dishonorable name 하면, 자, honorable 하면 존경할 만한이고 dis 반대말이니까 불명예스러운 이름을 갖게 되었다는 얘기죠. dismal science라고 하는 우울한 학문이라고 하는 불명예스러운 이름을 갖게 되었다. Some people, 자, 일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some people은 이렇게 생각하고, others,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일부 사람들은 생각하기로 economics, 경제학은 is called the dismal science because, 자, it's a dry and difficult subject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것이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일부 사람들은 이것이 dry하고 무미건조하고 재미없고 그 다음에 difficult subject, 어려운 과목이기 때문에 dismal science라고 불리우는 사람도 있고, 또 other think, 다른 사람들은 it's because, 자, 어떤 이유 때문에 economics tackle, tackle이라는 단어 꼭 알아놓으세요. 해결하다 이런 얘기야. address 이렇게 쓰면 됩니다. address. 자, 같이 맞춰줘야 되겠지? 자, depressing topics 하면 이렇게 그 우울한 주제를 다루기 때문에 이런 얘기야. Such as, 예를 들면, 자, poverty, 가난이나 crime, war, tax, 세금이죠. inflation, economic collapse, 경제적 붕괴와 같은, 그죠? Such as, 이와 같은 우울한 주제들을 tackle, 다루기 때문에, 다룬다 한다는 얘기는 여기 deal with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룬다. 자, 이러한 것들을 다루기 때문에 우울한 경제학이다라고 불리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울한 경제학이라고 불리우는 이유가 두 가지 부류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The cheerless nickname, 이렇게 활기차지 못한 별명은, 즉 우울한 별명은, 자, 이게 좋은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Has been attributed to죠. 자, 보통 이제 attribute 하면 A to B 하면 A를 B의 탓으로 여기다 이런 얘기야. Ascribe 이렇게 보통 쓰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이 수동태가 되면 A는 be attributed to B가 됩니다. A는 B의 탓으로 여겨지다 이렇게 해서 쓰일 수 있지만 A는 B의 탓으로 여겨진다는 얘기는 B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이런 뜻으로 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활기차지 못한 이름, 다시 우울한 이러한 별명은 by some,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 자, 스코틀랜드의 역사학자인 토마스 칼라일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 사람의 탓으로 여겨지고 있다. 이러한 얘기입니다. 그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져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사람은 누구냐면 who 관계대명사절이 나와 있죠. Reportedly 하면 이 단어도 해석을 좀 잘해야 됩니다. 이거는 보도에 따르면 이런 얘기야. 부사니까 가로로 묶고 coined, coin은 만들다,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내다 이런 얘기입니다. The term, 이 우울한 경제학이라, 우울한 학문이라고 하는 용어를 만들어냈던 토마스 칼라일 이렇게 되는 거죠. 언제 그러냐면 when discussing, when은 뭐뭐 할 때에. 자, when discussing economist 하면 경제학자 토마스 멜서스의 예측이 되는 거죠. 예측 다음에 여기 나오는 추상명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동격의 접속사로서 뒤에 완전한 문장 구조가 되겠죠. 그러니까 one day population growth 주어가 나와 있고 could outstrip 하면 뭐뭇을 능가하다 이런 뜻이야. Food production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cause 이것도 동사고 widespread famine, widespread는 널리 퍼져 있는 만연한, famine은 기아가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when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하나의 부사절로 전체적으로 봐야 되고 여기는 that은 prediction과 연결된 동격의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다 이렇게 문장 구조를 일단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우울한 경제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좀 별명은 has been attributed by some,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는 스코틀랜드의 역사학자인 토마스 칼리가 지어냈다라고 여겨지고 있다는 얘기야. 토마스 칼라일은 누구냐면 그는 보도되는 바에 따르면 이 우울한 경제학이라는 우울한 학문이라고 하는 용어를 만들어낸 사람이야. 언제 만들었냐면 when 할 때 이런 얘기죠. 경제학자 discussing 하면 타동사죠. 전치사 사용하지 않습니다. 경제학자 토마스 칼리의 예측을 논의할 때 이런 얘기. 어떠한 예측이야? that과 동격이죠. 어느 날 이 사람이 토마스 멜러스는 그 잘 사는 사람의 수는 적고 노예와 농민들의 숫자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계속 세기가 진행되면 그 못 사는 사람들 또는 농민들은 대가족을 이루고 살고 있기 때문에 농민들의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아지면서 그들을 먹여 살릴 식량이 부족했다라고 하는 이론을 설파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구 성장이 아웃이 들어가면 우등비교급을 보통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outperform 하면 뭐뭐보다 잘하다, outdo 하면 뭐뭐보다 잘하다 이런 개념이죠. Outstrip food production 하면 이거는 하나의 그냥 단어로서 이해하면 좋겠어요. 자, 뭐뭐보다 뭐뭇을 앞서다, 능가하다는 뜻입니다. 어느 날 인구 성장이 식량 생산을 앞지를 것이고, 그죠? 식량 생산보다 인구가 많이 늘어난다는 얘기야. 그리고 널리 퍼지는 기근에 야기할 거라는 토마스, 뭐뭐 할 것이라는 동격이야. 토마스 멜더스의 예측을 논의할 때에, 논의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우울한 학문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냈다라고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냈던 토마스 칼리 때문에 이 단어가 생겨난 것이다라고 그 사람의 탓으로 여겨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물론 it's true, 사실이다 이런 얘기야. that 이하가 이런 얘기죠. 자, 칼라일은 wrote about Malthus on occasion. On occasion은 occasionally 이런 뜻이죠. 때때로 이런 얘기야. 때때로. 멜서스에 관한 글도 쓰기는 한 것은 사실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나 이렇게 해서 문장이 전환되고 있어요. 항상 거의 but 다음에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일반적으로 나오니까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하세요. 칼라일의 부정적인 이러한 성격 규정은 무엇에 대한 economics 하면 여기까지 일단 끊어보겠어요. 주어죠. 자, 그러면 경제학에 대한 칼라일의 이러한 부정적인 성격 규정은 in fact 사실상 appears 어디에 등장한다? In an article 어떤 기사에, 논문에 등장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논문은 바로 뭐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이 나와 있죠. He wrote about slavery 이렇게 되어 있죠. 그가 노예 제도에서 서인도의 노예 제도에 관하여 그가 썼던 그러한 그 논문에서 등장을 했던 용어이다 이런 얘기야. 이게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죠. Not 뭐뭇에서가 아니라 not in any of his writing about Malthus. 멜서스에 대한 이야기도 물론 썼다는 것이 앞에 나와 있죠. 그래서 멜서스에 관한 그의 저술 어느 곳에서도 이것은 등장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멜서스와의 논의 과정에서 멜서스에 대한 그 논의 과정에서 이러한 것들을 용어를 만들었다라고 일반 사람들은 생각하고 그렇게 그의 탓으로 그가 만들어낸 것으로 여겨지고 있는 거죠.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
자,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그 서인도에 관한 노예에 관한 그가 썼던 그러한 기사에서 이것이 사실상 등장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멜서스에 관한 어떤 저술에서도 등장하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리고 as it turns out 하면 나중에 밝혀진 것 사실이지만 이런 얘기야. 밝혀진 바에 따르면 칼라일은 deliver, deliver라는 단어 잘 알아놓고 deliver는 원래 우리가 deliver speech 하면 적으세요. deliver speech 하면 연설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deliver는 원래 아기를 deliver baby 하면 아기를 낳다 이런 뜻도 됩니다. 자, deliver a speech 하면 연설하다 이런 뜻이 되어 있고 a baby 하면 아기를 출산하다 이런 얘기야. 그죠? 그 다음에 뭐 deliver blow 하면 타격을 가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연설을 하다, 아기를 낳다, 어떤 뭐뭇을 타격을 가하다, 전달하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his insult 하면 그의 모욕적인 발언을 전달했다 얘기는 모욕을 했다 이런 얘기야. to 경제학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나중에 밝혀진 바지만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칼라일이 dismal science, 다시 말해서 우울한 경제학이라고 학문이라고 부르게 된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자, 경제학에 대해서 모욕을 퍼부었다 이런 얘기야. 단지 뭐뭐라는 이유 때문에 이런 얘기죠. The free market economist of his time 하면 그의 당대에 자유시장 경제학자들이 did not support가 되겠죠. His pro-slavery view 하면 프로는 찬성을 뜻하니까 자, pro-slavery 노예를 찬성하는 그의 견해를 지지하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경제학에 모욕적인 발언을 했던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In the end 결국에 economics 하면 경제학은 earned, earn은 얻다, 받다, 벌다 뭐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자, 이러한 is less than auspicious 하면 굉장히 좀 어려운 단어죠. auspicious 상서로운 이런 얘기야. 닉네임 길조의 이런 뜻이죠. 그러면 less than이니까 덜 상서로운, 즉 상서롭지 못한 그러한 별명을 얻게 되었다는 얘기야. 자, 이유가 나와 있죠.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이유가 나와 있어. For 전치사니까 ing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what부터 문장 끝까지 일단 명사절로서 on의 목적어가 되고 있는데 이 사이에 most would agree 이렇게 돼. most는 most people의 줄임말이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하기로 이런 얘기죠. 그러나 이건 삽입 문장으로 들어가 있는 문장이니까 빼버리면 what was the right side of histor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what was the right side of history면 역사의 올바른 편에 모든 사람이 동의하기로 동의하는 그러한 역사의 오른편, 올바른 편이라고 하는 것에 있었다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덜 상서로운 이름, 다시 말해서 우울한 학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던 것이다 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글은 19세기 이래로 그 경제학이 우울한 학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게 된 이유를 설명을 하면서, 자, 스코틀랜드 역사학자 칼라일이 자신의 글에서 토마스 칼리의 어떤 인구와 관련된 부정적인 이야기에 대한 논의를 해서 처음 생겨난 것으로 이제 여겨지곤 했지만, 실적으로는 자신의 견해를 지지하는 그 당시의 시장 경제학자들에 대한 반응으로서 칼라일의 경제학을 모욕하려고 하는 의도에서 만들어진 용어이다라는 것이 이 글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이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가지게 된 그 이유와 더불어서 경제학이 어떻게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얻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러한 비화를 설명해 주는 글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